네, 안녕하세요. 팔월 십사일 사설 경기 분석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음, 정말 오랜만에 사설 경기는 정말 오랜만에 방송을 녹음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경기가 별로 없었기도 했지만 일단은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좀 하기 위해서 잠시 동안 좀 휴식을 갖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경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일단은 유튜브 용으로는 매일 한 경기에서 세 경기 정도를 공개를 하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경기가 아무리 많더라도 최대한 세 경기 정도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경기 수가 많은데 이미 mailing 서비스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렸고, 그 중에서 이제 세 경기 그 mailing 서비스로 보낸 동일한 대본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은 뭐 이미 뭐 나와 있는 대로 보이시는 대로이고요. 뭐 이게 뭐 비싸면 비싸죠. 왜냐면 가격 자체가 왜냐면은 좀 웬만한 어떤 수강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뭐 싸다고는 저도 인정, 싸, 싸지 않다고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근데 뭐 제가 항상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제가 순수히 갖는 수익금이 아니라 이제 베팅 회사에서 같이 일을 했던 사람들에게 수고비 명목으로 나가는, 사실상 그게 구십 퍼센트죠. 그래서 뭐 그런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그들로부터 현지에 있는 자료들을 구해서 제가 이제 공유를 해드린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 반 경기이고요. 먼저 샌드하우젠하고 카를루스의 경기입니다. 그래서 독일 이 부 리그 경기고, 이 경기는 그 mailing 서비스 전용으로 넘기겠습니다. 왜냐면은 mailing 서비스의 기준은 뭐냐면은 뭐 제가 뭐 아무 경기나 공개하고 아무 경기나 뭐 공개 안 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어, 좀 좋아 보이는 경기들 중에서 그 정보가 아무래도 이곳 제 유튜브 채널이 아니면은 얻기 어려운 정보들, 그 다음에 좀 굉장히 가치가 역배, 특히 역배죠. 약 역배 가치가 있어 보이는 경기들은 다 mailing 서비스로 돌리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 공개하는 경기들은 이제 주로 언오버 경기나 아니면은 뭐 크게 공유해도 뭐 남, 조금만 검색하면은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정보들만 가지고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 또 추가를 하자면 이제 mailing 서비스를 보낼 때는 이제 배당이 크게 변동이 없었는데 이제 방송을 할 때 변동이 심해서 많이 떨어진 배당이라던가 그래서 이제 좀 차이가 있다거나 이런 경기들은 그 배당 떨어진 이유라던가 이런 거를 같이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참고 삼아 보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 시 반 샌드하우젠하고 카를루스의 경기는 mailing 서비스 경기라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가 이제 오늘 경기가 이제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잉글랜드 경기가 있기 때문인데, 이, 그 열한 시, 지금은 이제 서머타임 때문에 열한 시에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그 잉글랜드가 한꺼번에 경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잉글랜드 경기들도 몇 경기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헐시티랑 퀸즈파크 레인저스 경기인데요. 이것도 mailing 서비스로 넘기겠습니다. 왜냐면은 경기 이유가 좀 좋아 보이는 이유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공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넘겼고요. 그 다음은 이제 같은 시간에 있는 허더스필드 타운하고 풀럼 경기입니다. 허더피, 허더스필드 타운하고 풀럼 둘 다 뭐 익숙하시죠? 사설 하시는 분들도 그러실 거고 프로토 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나름 일부 리그에 있다가 내려온 팀들이기 때문에 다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을 하면은 잉글랜드 이 부 리그 경기고요. 허더스필드 타운은 이 부 리그에서 강등권을 기록하다가 굉장히 힘들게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팀들이 보통 다음 시즌에 가까스로 잔류를 하면은 다음 시즌 더 힘든 시즌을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뭐 좀 이것저것 해보려고 시도를 하다가 이도저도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허더, 허더스필드 타운 같은 경우가 딱 그런 예죠. 그래서 지난 시즌 굉장히 좋아, 좋지 못했던 이유가 그 공격력에 좀 날카로운 모습이 없었고, 그 다음에 경기력 자체가 좀 상대한테 좀 주도권을 많이 내주는 경기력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경기력 자체가 좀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경기 성적이 좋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뭐 나름대로 준비를 하려고 노력은 한 것 같은데, 그 시즌이 시작하기 전부터 팀 내 코로나 확진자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총 네 명의 선수들이 코로나 확진이 됐는데 이 중에 이제 두 명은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나머지 두 명인 해리 토폴로, 그 다음에 루펠, 요 친구 둘이 이제 결장을 하게 됩니다. 루펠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에 이제 삼 부 리그에 있었습니다. 옥스퍼드 유나이티드에 있었는데 그 주전급으로 데리고 오려고 영입한 선수인데 영입하자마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서 오늘 경기 결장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이외에도 레브랑 그 다음에 피파 빌라 같은 친구들 지난 시즌 다 주축 선수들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다 부상으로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풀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 리그에서 거의 유력한 거의 일 강으로 꼽히는 승격 후보입니다. 굉장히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적 시장에서 일 부 리그를 목표로 영입을 시도를 했고 대부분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영입된 선수들 보면은 그 잉글랜드 일 부 리그 토트넘에서 온 친구도 있죠. 그 다음에 그 프랑스 일 부 리그라던가 스페인 상위 리그에서 영입을 하면서 좀 전력 자체가 경험이 많고 좀 어느 정도 실력이 검증된 선수들 위주로 영입이 이루어지면서 전력이 지난 시즌에 비해서 훨씬 강해졌다. 그래서 강 승격에 대한 열의를 좀 보여주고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풀럼도 결장 선수가 없는 건 아니에요. 해리슨 리드랑 그 다음에 톰, 톰 키어니가 결장을 하는데 이 친구들이 뭐 물론 주전 선수이긴 했어요. 지난 시즌에 주전 선수로 활약을 하거나 아니면 준주전으로 활약을 했는데 그 풀럼 같은 경우는 워낙 승, 그 스쿼드 자체가 넓은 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들이 결장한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경기 하나 걱정거리가 있다면 풀럼에서는 오늘 경기가 원정 경기라는 점인데, 물론 잉글랜드가 홈발이 좀 심하긴 해요. 심, 심하긴 한데 뭐 그 제가 이제 한, 여기다가는 이제 그 글을 쓰느라고 차마 이제 첨부를 하, 안 했는데, 그 동일 대회에 동일 핸디캡 결과를 보면은 홈팀이 그 프렌을 받았을 경우에는 그 비교적 성, 성적이 좋지 못했다는 점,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어, 풀럼이 좀 실력 차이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시 밤 열한 시 경기에 있는 허더스필드 타운이랑 풀럼 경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픽은 원정 승이고, 원정팀이 풀럼이죠. 풀럼 승이고요. 일 점 구공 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시간에 있는 에이씨 오울루랑 인터투르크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핀란드 이 부 리그 경기고요. 핀란드, 핀란드 왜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를 썼는지 모르겠네요. 일 부 리그 경기입니다. 일 부 리그 경기고요. 어, 오울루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좋지 못하죠. 지금 리그 십일 위, 십일 위, 십이 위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실제로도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유력한 강등 후보였습니다. 굉장히 약체로 평가를 받고 있었고, 지금도 실제로 그 뚜껑을 열, 열어도 뭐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등권 탈출에 대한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는 시즌이 좀 치러지다 보니까 이적 시장에서 당장 이제 당장 주전급으로 기용해야 될 선수들, 기용할 수 있는 선수들을 영입해서 쭉 이제 전력을 강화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울루 같은 경우가 이런 딱 대표적인 예죠. 그래서 강등권 탈출을 위해서 이적 시장에서 다섯 명의 선수들을 영입했는데, 이 선수들이 다 즉시 전력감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오울루 같은 경우는 갑자기 이렇게 많이 선수들이 영입되다 보니까 지난 경기에서도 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직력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다른 기존 선수들 간의 어떤 그 경기력 조화에서도 그렇고 지켜볼 필요가 있어서 봤는데, 그 상대가 헬싱키였어요. 헬싱키가 핀란드에서는 거의 일 강으로 꼽히는 유력, 매, 매년 우승 후보죠. 그래서 그 헬싱키였는데 헬싱키를 상대로 이기는 아주 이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분-, 팀 분위기는 좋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어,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크게 뭐 실망할 것 없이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상황이라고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특별히 결장 선수는 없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투르크 같은 경우는 지금 리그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그 우승은 물론이고 유럽 대항전 진출을 좀 노리고 있는데, 인터투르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 경기력이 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근 리그 여섯 경기에서 여기 써있다시피 단 일 승만 기록하고 있고, 그나마 이 경기가 지금 리그 원정 경기에서 하위권을 상대로 거둔 졸전 끝에 거둔 승리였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승리였지만 사실 뭐 승리를 거둘 만한 경기력은 아니었다고 평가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무래도 좀 분위기가 좋지 못한 유력한 강등권을 상대로 한 승리다 보니까 오늘 지금 팀 분위기가 좋은 오울루를 상대로는 좀 분위기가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 경기 같은 경우 그 경기에서 영 대 일로 졌습니다. 영 대 일로 졌는데 진 거는 둘째치고 이 경기는 상대가 전반을 퇴장을 당했어요. 전반 퇴장을 당하면서 거의 뭐 후반에는 계속 십일 대 십으로 이제 경기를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는 점. 이런 데서 이제 지금 전체적인 팀 분위기를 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인터투르크가 지금 순위 자체는 리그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데 적어도 최근 경기력에 있어서는 오울루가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터투르크는 오늘 경기에서 라시, 야르벤파가 결장을 합니다. 징계로 결장을 하고 뭐 한 명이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이제 팀에서 나름 거의 전 경기를 출전한 주축 선수이기 때문에 한 명 결장이 생각보다 한 명 이상의 효과를 거둘 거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굉장히 역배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이기도 해요. 실제로 많이 오울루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배당은 지금 열한 시 경기라서 지금 당장 움직이진 않을 거고 아마 스쿼드 나오고 그다음 빠질 선수 빠지고 그 야르벤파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징계를 결정하기 때문에 뭐 징계 결정이 확정된 상황이고 아마도 뭐 지금 배당이 좀 높다 싶으면은 좀 내려가는 정도로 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울루의 역배죠. 영, 플러스 영 점 오니까 승무죠. 홈팀 승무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경기는 그 세 시에 있는 몬테네그로 일 부 리그 경기인데 제타랑 모르나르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사실 좀 생소하죠. 몬테네그로라는 나라 자체가 좀 생소한 편이고 많이 접하지 못했을 텐데 이 경기는 굉장히 좀 좋은 정보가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고 이 경기는 당연히 그래서 mailing 서비스 전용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넘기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 여덟 시 십오 분에 있는 아르헨티나 일 부 리그 경기고요. 로사리오 센트랄이랑 인디펜디엔테 경기입니다. 그래서 두 팀 모두 사실 아르헨티나 명문팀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오늘 경기는 좀 변수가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 그 가장 큰 오늘 경기의 변수는 로사리오 센트랄이 지금 남미 클럽 대항전 코파 수다메리카나 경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토너먼트 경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중에, 그러니까 이번 주중이죠. 이번 주중에 이제 브라강치누랑 경기를 치렀어요. 레드불 브라강치누랑 경기를 치렀는데 홈에서 이제 삼 대 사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 입장에서는 그래도 나름 좀 브라질에서는 그래도 이제 막 승격한 팀이고 해볼 만한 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홈 경기에서 일격을 당하면서 이 차전 원정, 이제 브라질 원정을 가야 되는데 브라질 원정 경기를 좀 준비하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출 것이다. 이런 언론 기사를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사리오 센트랄 같은 경우는 뭐 감독이 명확합니다. 지금 뭐 이미 주전 선수들은 다 휴식을 주고 미리 브라질 원정으로 보내고 오늘 경기는 이제 원정 떠난 선수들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후보 선수들로 경기를 치를 것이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남미 같은 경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보카 주니어스나 리버플레이트 같은 강팀들은 이 군이 나와도 거의 다른 팀 일 군에 비, 버금가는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로사리오 센트랄 같은 경우는 팀 이름 자체가 좀 생소하죠. 왜냐하면 매년 이렇게 상위권을 그 먹는 팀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전하고 후보 간의 격차가 좀 큰 편이고, 그래서 후보가 나오면은 그 격차가 아무래도 경기장에서 경기력으로 좀 드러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로사리오 센트랄이 아무래도 다음 주에 있을 이 차전 경기를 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오늘 경기에서 완전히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그 이 군이 나오죠. 당연히 이 군이 나올 로사리오 센트랄을 상대팀이 어렵지 않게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보 선수들 출전하고 별도로 그 호르에 브라운이라는 친구가 주전 골키퍼입니다. 주전 골키퍼가 부상으로 결장하기 때문에 사실상 후보 선수가 나와야 돼. 후보 골키퍼가 나오겠죠. 후보 골키퍼가 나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이제 브라질 원정을 가야 되니까 오늘 경기에서는 세 번째 후보 골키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아르헨티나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디펜디엔테가 지금 굉장히 지금 리그 선두예요. 의외로 지금 이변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시즌 초반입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라서 리그 순위가 큰 의미는 없는데 어쨌든 몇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선두를 기록하고 있고, 이래서 이제 좀 분위기 좋은 상태에서 로사리오 센트랄 이 군을 상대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원정 경기이긴 하지만 지금 배당이 엄청나게 빠지고 있죠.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인디펜디엔테가 당연히 이 정도 일 점 팔공 배라면 인디펜디엔테를 가볼 만한 가치가 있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mailing 서비스 경기를 제외한 다른 경기들은 제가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음, 사실 오늘 경기가 좀 더 많이 있었는데 일단 추리고 좀 추렸습니다. 너무 경기가 많아서 좀 추린 상황이고요. 내일도 아마 경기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사설 같은 경우는. 프로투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따 새벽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사설 같은 경우는 좀 경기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내일도 아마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일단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일단 오늘 토요일 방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